안녕하세요, 리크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올렸던 영상이랑 비슷하게 그 무스탕에 있던 레자 합성 피혁 부분을 양가죽으로 교체한 영상이 있었죠. 그거랑 비슷하게 이 옆에 보이는 야구 잠바의 레자 합성 피혁 부분을 양가죽으로 교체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뜯어서 양가죽을 이용해서 재단을 해줄 겁니다. 자, 이렇게 부위별로 양가죽으로 다 재단을 해줬습니다. 이제 가죽 전체적으로 심지를 한번 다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주머니 안쪽에 있는 찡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재단한 대로 박아서 모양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레자 부분에 있던 걸 다 양가죽으로 교체를 했거든요. 이제 똑같이 만든 모양을 다시 원판에 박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주머니부터 박아줄게요. 이렇게 해서 수선이 끝났습니다. 레자 부분을 다 양가죽으로 교체를 했고, 이렇게 하면은 레자가 까져도 양가죽으로 교체하면 훨씬 더 오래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소매 교체하고 주머니 교체하고 카라 교체하고 이 안쪽에 있는 이 마크 쪽도 다 교체를 했습니다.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